원합니다. 아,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에게 지식의 은사 또 지혜의 은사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지혜에 대해서 함께 주님의 성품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하며들다 책 가운데 보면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지혜라는 것은 삶의 모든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모든 일 가운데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인지 어리석은 사람인지는 사귀는 친구들을 보면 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 지금 사귀는 친구가 지혜로운 친구이면 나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어리석은 사람이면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지혜와 학문이 깊은 것을 소문한 랍비에게 한 젊은이가 찾아와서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될지 물었습니다. 그때 랍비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왕이 있는데 어떤 사람을 왕궁으로 불렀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도대체 왜 나를 왕이 불렀을까? 마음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했고 자기 자신을 변호해 줄 친구를 함께 데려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첫 번째 친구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갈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 친구에게 찾아갔습니다. 가주겠다고 얘기합니다. 왕궁의 입구까지는 가주겠지만 그 안까지는 갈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친구에게 가서 왕이 나를 초청했는데 아, 이유를 모르니 당 자네가 와서 나를 좀 변호해 주게라고 얘기했더니 세 번째 친구는 물론 내가 가서 자네를 위해서 변호해 주겠네 라고 얘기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 동행을 하게 됩니다. 랍비가 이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친구는 돈이란다. 돈은 네가 어느 순간인가 죽음을 맞이할 때 같이 가자고 얘기해도 돈은 같이 가질 수 없단다. 두 번째 친구는 너의 친척과 가족과 친지들이란다. 너가 죽음을 맞이할 때 죽음의 문턱 앞까지는 환송해 주겠지만 그 이상까지는 가족, 친지 함께 할 수 없단다. 세 번째 친구는 진리란다. 진리는 네가 죽음 이후에도 너와 함께 동행해서 죽은 뒤까지 함께 할 것이다. 랍비가 이 얘기를 한 다음에 젊은이에게 묻습니다. 그래, 젊은이는 지금 어떤 친구를 사귀고 있는가? 여러분, 어떤 친구를 지금 사귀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식과 지혜는 다르죠. 지식이 어떤 사물이나 상황을 분석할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이라고 하면, 지혜라는 것은 그 분석한 것을 다시 종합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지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여러분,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아이큐가 부족한 사람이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까? 좋은 대학을 나오지 못한 사람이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까? 야고보서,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지혜가 부족한 상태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참 지혜자가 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교만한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지혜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우리가 지혜를 얻기가 어려운 거죠. 아무도 자신의 지혜 부족을 솔직하게 인정하지 못한다면 지혜를 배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자신의 무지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사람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지혜를 배우게 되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지혜가 부족한 것을 인정해야 누굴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기가 똑똑한 줄 아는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 지혜가 너무 부족합니다. 가족들을 이끌기에는 내 지혜가 너무 부족합니다. 내가 신앙생활 하기에 너무 지혜가 부족합니다. 직장생활이나 사업장을 경영하기에 내가 지혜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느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 장사하는 사람이 생각하는 거죠. 아, 내가 내년에는 이렇게 장사하겠다. 그런데 그 시간이 누구의 것입니까? 내 것이 아니라 주인 되신 하나님의 것이죠. 근데 지혜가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합니다. 십 년 후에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과 계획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고 그분이 원하시고 그분이 허락하셔야 할 수 있다는 거죠. 지혜자는 이걸 알기 때문에 겸손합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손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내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렇게 시작하죠. 십삼 절 말씀에 누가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는 사람인가? 여러분, 누가 지혜가 있고 누가 총명이 있는 사람입니까? 여기서 지혜라는 것은 교사들을 얘기합니다. 또 그 다음에는 총명이라는 것은 특별한 훈련을 받은 전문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교사이고 누가 전문인이냐? 자기 분야에서 나만큼 아는 사람이 없다고 잘하는 사람이죠. 이런 질문을 갖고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행함을 보면 지혜 있는 자인지 지혜가 없는 자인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좋은 게 뭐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이 있고 없고는 누구만 알 수 있어요? 하나님만 아십니다. 여러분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인지 거듭나지 않은 그리스도인인지 그 진위를 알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듭난 그리스도인인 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 보고서 알 수 있을까요? 거듭난 그리스도인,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어요? 포도나무는 어떻게 포도나무인지 알 수 있습니까? 열매죠. 예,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맺는 열매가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맺는 열매가 정욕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열매가 다르다는 거죠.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열매가 다릅니다. 그런데 스스로는 지혜가 있다고 얘기하고 스스로는 총명이 있다고 얘기하지만 그들의 지혜가 땅에 속한 지혜라면 악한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야고보서에는 지혜가 두 가지를 통해서 나옵니다. 하늘의 지혜와 땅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지혜와 사탄에게 속한 지혜, 위로부터 내려온 지혜와 땅에 속한 지혜, 세속적인 지혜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땅에 속한 지혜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땅에 속한 지혜. 여러분, 이걸 주의해야 되는 거죠. 이 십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잘 보세요. 지혜와 총명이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 누구냐? 그렇다면 너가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다고 얘기한다면 뭘 보여달라고 얘기합니까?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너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지 정말 총명한 사람인지 너가 너의 선행을 통해서 너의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온유함으로라는 것은 지혜로부터 나오는 온유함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부터 나오는 온유함을 갖고서 행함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인데, 이 육체에 속한 지혜, 땅에 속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땅에 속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행위의 열매가 뭡니까? 시기와 다툼이라는 거예요. 땅에 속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늘 시기와 분쟁, 다툼이 늘 있어요. 이 지혜로부터 나오는 온유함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이 시기와 다툼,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분쟁이 일어납니다. 다툼이 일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스스로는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알려주는 거야, 이게 옳은 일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 사람이 얘기만 하면 자꾸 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혜의 온유함으로 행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는요, 화평케 합니다. 화목하게 만듭니다. 근데 땅에 속한 지혜는요, 아무리 논리적으로 얘기하고 이성적으로 얘기하고 합리적으로 얘기한다 할지라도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고 결국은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말씀 가운데 시기라는 것은 이기적인 열정을, 다툼이라는 것은 이기적인 야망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땅에 속한 지혜, 세속적인 지혜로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분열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남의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남을 짓밟고 눈물을 흘리게 만듭니다. 이것이 세속적인 지혜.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이렇게 고통받은 것은 스스로 지혜 있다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여야의 정치인들 때문입니다. 그들이 서로가 자기의 논리를 갖고서 땅에 속한 지혜를 갖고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시기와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지혜가 아니에요. 땅에 속한 지혜의 모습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땅에 속한 지혜의 특성이 뭐냐? 첫 번째가 시기와 다툼은 세상적인 지혜라는 것입니다. 시기와 다툼은 세상적인 지혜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분쟁의 역사 가운데 일어날 때 그 배후에 누가 존재합니까? 항상 원수마귀 사탄이 존재합니다. 사탄이 전문 분야가 있다면 그건 시기와 다툼입니다. 분열을 일으킵니다. 자기가 합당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얘기하면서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이 사회와 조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것은 세상적인 지혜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세속적인 지혜는 그 기원을 세상에 두고 세속적인 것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세상적이요, 성화되지 못한 욕심에서 나오기 때문에 정욕적이고 마귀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들의 열매는 시기와 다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옳은 얘기를 하는데 시기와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은 속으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세속적인 지혜입니다. 땅에 속한 지혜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처럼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만드는 거라면 그것은 땅에 속한 지혜지 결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닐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나라마다 지역마다 동족 간에 친척 간에 형제 간의 시기와 다툼이 그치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밑에서 삼 년씩이나 교육을 받았던 제자들조차도 시기와 다툼과 분쟁이 쉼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일어났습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에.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 욕심 때문에 시기와 다툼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죠. 또 두 번째로 시기와 다툼은 여러분 정욕적인 지혜인 것입니다. 정욕적인 지혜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니에요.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누가 줬어요? 귀신이 줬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 마음 가운데 이 악한 지혜를 통해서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른 말을 하는데 시기와 다툼과 분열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아니구나. 원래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여러분? 하나 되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들고 화합하게 만들고 용서하게 만들고 섬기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와 땅에 속한 지혜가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또 세 번째는 시기와 다툼은 마귀적인 지혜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배후에 이 악한 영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시기와 다툼, 분열의 역사 속에는 마귀적인 지혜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적인 지혜라는 것은 마귀가 기뻐할 상황을 만들어내는 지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마귀적인 지혜 분별하고 이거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기를 예수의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입술로 죄짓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으로 죄짓지 않기를 바랍니다. 땅에 속한 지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땅에 속한 지혜가 있다면 두 번째 무슨 지혜가 있을까요?
하늘로부터 내려온 지혜, 하늘에 속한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말씀을 여러분 주의 깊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께 속한 지혜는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열매가 다르다는 거예요. 땅에 속한 지혜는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킵니다. 맞는 말을 하는데 늘 싸워요. 가정에서 싸우고 교회에서 싸우고 직장에서 싸우고 사회생활 속에서 싸워요. 그 배후에 악한 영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지혜는 특성이 있어요. 특성이 있어요. 첫 번째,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합니다. 이게 첫 번째 특성이에요. 이게 여기 특성이 있는데 자기 자신을 향한 지혜가 있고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 행하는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가 뭐냐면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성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일을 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닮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닮은 삶을 사는 것을 목표로 삼는 사람이 봉사할 때 공동체가 조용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닮은 삶을 목표로 삼지 않을 때 우리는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예수 믿고 구원받게 했을 때 가장 높은 부르심이 있다면 그것은 너 와서 일 좀 해라가 아니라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임한 지혜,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한 지혜는 성격이 있어요. 그 어떤 성격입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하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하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지혜이신 성령님은 성결의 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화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의 성격이에요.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의 성격은 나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하고 타인을 향해서는 화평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어떻게 되어져요, 여러분? 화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날 때마다 갈등을 일으키고 시기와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위로부터 임한 지혜가 임한 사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이 공동체, 우리 지역, 우리 가정, 어떻게 하면 이 사회, 내 직장을 하나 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연합할 수 있게 만들까요? 이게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입니다.
타인을 향해서는 화평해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지혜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 앞에서는 성결하게 살고 사람들과는 화평하며 사랑하며 진실하게 잘 사는 능력인데, 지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삶의 상황을 바라보고 반응하는 것, 이걸 우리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삶의 상황을 바라보고 반응하는 것이다. 내 관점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삶의 상황을 바라보고 반응하는 것. 하나님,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이것을 이겨내야 합니까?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의 관점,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반응하는 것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 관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는 특성이 있는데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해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화평해요. 또 다른 사람을 향해서는 관용합니다. 남에게 여유가 있어요. 넉넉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사람은 여유가 있어요. 관용을 잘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면요, 자꾸 내 안에서 먼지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비포장도로 차가 지나가면 먼지가 확 올라오지 않습니까? 비가 내리면, 은혜가 임하면 먼지가 나지 않지만 내 마음과 심령이 메마르면 먼지가 일어나서 자꾸 시기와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가 내 가운데 임하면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하고 타인을 향해서는 화평하고 남에게 넉넉한 마음을 갖기 때문에 관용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때요? 양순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싸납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집에 가서 하실 거죠? <laughs> 여러분, 하늘로부터 임한 지혜가 있는 사람은요, 양순해요. 양순해요. 겸손합니다. 양순해요. 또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이기 때문에 남들을 보면 긍휼한 마음을 갖고서, 아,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라는 그 긍휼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오는 네 가지는 모두 시기와 다툼과 정반대의 것들입니다. 땅에 속한 지혜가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킨다면 하늘에 속한 지혜는 타인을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순복음은혜교회 모든 성도가 이런 하늘에 속한 지혜자가 될 수 있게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혜를 사용할 때 이렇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평하게 만들까? 관용할까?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할까? 이런 것에 하늘에 속한 지혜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편견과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편견과 거짓이 없어요. 하늘에 속한 지혜는요, 편견과 거짓이 없어요. 저도 목회를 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이 편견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를 방해하는 두 가지 개가 있다고 했죠. 뭐라고 했죠? 두 가지, 두 마리 개. 예, <laughs> 편견과 선입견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누군가와 인간관계를 맺을 때 상대방을 볼 때 편견을 갖고 바라보면 여러분 올바로 볼 수 없습니다. 선입견을 갖고서 바라보면 올바른 교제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견과 선입견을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서 편견과 거짓이 없이 상대방과 교제할 수 있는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열악하고 상황이 안 좋을수록 요청되는 성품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가 있으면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인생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섯 가지 질문을 여러분이 던질 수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지혜자로 살기 위해서, 성공하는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직면한 상황 속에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나는 찾고 있는가? 문제를 만났는데 나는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가? 두 번째가 성경의 사례와 증언을 공부하고 있는가? 성경에는 어떻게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지 사례와 증언을 공부하는가? 세 번째는 지적을 감사하게 받는가? 누군가가 내게 아, 그것은 틀렸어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지적을 감사하게 받고 있는가? 네 번째는 결정을 할 때 남에게 조언을 구하고 있는가? 다섯 번째는 지혜로운 친구를 선택했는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직면한 상황 속에서 먼저 하나님 뜻을 찾는가, 성경의 사례와 증언을 공부하는가, 지적을 감사하게 받는가, 결정을 할 때 조언을 구하는가, 지혜로운 친구를 선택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부정적인 답을 하며 살았다면 여러분은 어리석은 땅에 속한 지혜를 갖고 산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지혜를 갖고 사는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내가 부족하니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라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게 되어집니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합니다. 타인을 향해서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선하고 또 편견과 거짓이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되고 긍휼과 선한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인 이 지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오늘 이 밤에 지혜의 은사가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기를 바랍니다. 당면해 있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 어떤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인지 분별하기가 어려울 때 성령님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야고보서에는 우리 모두가 하늘에 속한 지혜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별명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의 별명은 낙타 무릎이었습니다. 그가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무릎이 낙타와 같이 되어질 정도로 하나님께 정말 많이 무릎 꿇었던 사람이 야고보였습니다. 오 주님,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다고 인정하면 우리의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고 겸손히 인정하는 사람은 야곱과 같이, 야고보와 같이 낙타 무릎의 기도자가 되어집니다. 우리 모두가 낙타 무릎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밤에 축복해 주옵소서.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그 지혜가 시기와 다툼과 분열을 일으키는 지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성결하고 타인을 향해서는 화평하고 양선하며 편견과 거짓이 없고 관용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한 그런 열매를